이번 회차 우수급 최강자를 가려봅니다. 우수급 결승 제12경주 1번 강민성, 2번 원준호, 3번 이성민, 4번 김민호, 5번 구본광, 6번 이태훈, 7번 정태양 선수가 출전해 있습니다. 자, 일단 7명의 선수들 결승전에 두 번 출전해서 올랐던 선수는 5번의 구본광 선수가 유일하고요. 기량이 만만치가 않습니다. 누가 먼저 특별 승급의 계단을 쌓아 올라갈 수 있을지. 현재 연이은 2창 내에 진입한 선수, 이번에 원준호 선수 물론 창원 경주에서 결승 무대는 오르지 못했습니다. 이번 경주 모두 젖히기 승부수로 연승을 기록하면서 유일하게 연승자입니다. 1번의 강민성 선수, 28기 신인 선수 1, 2번 두 선수. 1번의 강민성 선수는 첫날 젖히기 1착, 어제는 7착으로 다소 기복 있는 플레이였습니다만 같은 세종팀의 득점 선두인 7번의 정태양 선수가 있습니다. 7번의 정태양 선수도 이번에 우수급 첫 트랙 밟으면서 1, 2착을 기록하면서 또한 특별 승급의 1단을 쌓아 올라갈 수 있는 자격이 주어진 셈인데요. 6번의 이태훈 선수도 1착과 4착을 기록하면서 3번의 이성민 선수도 특성급 내려와서 우수급 첫 트랙 1, 2착. 정말 만만치 않은 기량을 갖춘 우수급 강자들이 포진되어 있습니다. 선두이동 대피했습니다. 이제 승부의 시간이 다가왔는데요. 현재 충청 권역의 선수들이 7, 3번 위치에 있고요. 1번의 강민성 선수 5번 뒷자리 위치에 있습니다. 누가 먼저 승부 타임을 걸게 될지 이제 타종선 통과하면서 아직 눈치를 보고 있습니다. 대결앞선 과연 누가 나서게 될지. 7번의 정태양 선수 움직입니다. 7번의 정태양, 7번의 정태양 선수가 대결앞선 움직이기 시작합니다. 7번 정태양, 3번의 이성민, 그리고 5번의 구본광 선수가 따라가고 있고요. 현재 그룹이 나뉘어져 있는데 7번의 정태양 선수가 속도를 올릴 때 5번의 구본광 선수가 뒤쪽에서 젖히기 한판 승부 상반 넘고 7번 넘고 뒷자리 강민성 선수가 트랙 상단에서 속도를 올려갑니다. 5번의 구본광 선수가 버틸지 7번의 정태양 선수를 넘어서는 5번, 1번, 1번 강민성. 순간시속 68.4, 거의 특성급입니다. 1번 강민성 선수가 생애 첫 결승 무대 1승을 가져갑니다. 경주권 꼭 보관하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